제십오 회 국제청소년 문화체험 행사가 포천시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내 중학생들은 삼 개국에서 온 같은 또래 학생들과 우정을 나누고 이해와 포용을 배우며 한층 더 성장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국제교류와 포천시 청소년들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해 마련된 시간. 지난 이십여 년 동안 포천시와 인연을 맺어온 태국 방콕시와 중국 호남성을 대표해 청소년 사십 명이 참여했습니다. 포천시 학생을 비롯해 팔십여 명의 각국 사절단은 팔월 오일부터 육박 칠일의 일정으로 한국의 문화를 체험합니다. 첫 번째 일정은 서로 친밀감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경기를 진행할수록 십여 명씩 한 조를 이룬 학생들의 거리감은 좁혀진 모습입니다. 가장 큰 걸림돌이던 언어의 장벽도 웃고 떠드는 사이 희미해졌습니다.
말이 안 통해서 어려웠는데 같이 생활하면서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태국 친구들이 한국에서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게 열심히 챙겨주고 어, 모든 활동에 열심히 할 거예요.
结识了，比如说结识了非常好的小伙伴，然后关系非常亲密，然后学习到了许多传统呃韩国的传统文化。
익숙한 곳을 벗어나 다른 세상을 경험하는 건 감수성 풍부한 청소년에겐 잊지 못할 추억거리로 남습니다.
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ค่ะมีอะไรหลายๆอย่างที่แตกต่างจากประเทศไทยค่ะหนูมาที่นี่เพื่อมาแลกเปลี่ยนวัฒนธรรมใช่ไหมคะก็
포천시는 앞으로 국제청소년 문화체험 행사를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유럽 등 대륙별로 영역을 넓히고 초청 학생 수도 늘릴 계획입니다. 세계화에 따른 글로벌 인재 육성이 핵심 목표입니다.
젊었을 때 다른 문화에 대한 경험은 그 아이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거든요. 다른 사람을 포용하고, 우리 포천시가 포용, 안을 포자인데 다른 사람을 포용하는 능력이 그 사람의 그릇이고 그 사람의 성장의 한계라고 볼 수 있거든요.
문화체험을 통해 다양성을 인식하며 국제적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는 포천시의 미래 주역들. 앞서 포천시 청소년 사십 명은 육박 칠일 일정으로 자매 우호 도시인 중국 화이페이시와 주저우시, 태국 방콕시를 방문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유승환입니다.